굴은 자꾸 물에 씻으면은 향기가 없어지고 나중에는 비린내가 납니다. 뭐 이렇게 탁한 물 안 나올 때까지 막 깨끗이 헹군다고 물을 계속 헹구면은 비린내가 나고 맛이 없습니다. 뻘이 약간 있어도 그냥 많이 헹구지 않는 게 좋습니다. 헹구게 되면 그냥 그 물에다가 헹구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굴이나 꼬막은 이렇게 물에 많이 헹궈주면은 정말 안 좋습니다. 근데 제가 한번 헹궜더니 그만큼 또 굴 향이 많이 떨어지네요. 초장에 생으로 찍어서 먹어도 되고요. 데쳐서 초장에 찍어서 먹어도 됩니다. 엄청 맛있네요. 초장에 찍어서 먹으니까 엄청 맛있네. 지금 한창 굴 맛있을 때네요. 귤이 굉장히 향긋하네. 뻘이 안 나올 때까지 계속 헹궈주면 굴 맛없어서 못 먹어요. 비린내 막 풀풀 나고. 그러니까 그냥 뻘이 있어도 괜찮아요. 미역국이 펄펄 끓으면은 굴을 넣어주겠습니다. 참치 액젓을 좀 넣어줄게요. 이렇게 굴을 넣고 오래 끓이면은 굴이 쪼그라붙어 가지고 작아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불을 꺼주겠습니다. 굴 미역국은 맛이 개운합니다. 굴이 이렇게 포동포동해요.